엥?
이게 나가는 길이야, 나가는 길.
네네. 오.
어?
어? 어?
걸렸다.
네?
어? 빨리 뛰어야겠지?
봤다. 봤다, 봤다.
도망가.
나를 봤다.
아, 큰일 났다.
뒤질 뻔했지?
나도 봤어.
뭔가
나도 봤어.
아, 나 어떻게 가냐?
앉아 있었잖아.
그냥 어그로 빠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잠시만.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나 여기로 돌아가야 되겠다.
클래식 수류탄.
저 가는 중. 앞에 드론이 있어요. 오!
아니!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아니 개트롤 뭐야!
<laughs> 저 못 살립니다. 절 버리십시오.
개트롤 뭐야!
아, 이럴 수가. 여길 떨어지네. 어? 저 근데 살릴 수 있긴 해요.
어떻게 살려요? 떨어지면 나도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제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리프트 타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갑니다.
아니, 둘이 가면 어떡해. 나 어떻게 하라고.
일단 와요. 천천히 와요. 살리고 있어 나 지금.
감사.
아, fireball 간다, fireball 간다.
안 돼!
일로와. 일단 일로와. 민철님 일로와. 일단 여기까지 와.
뜨거워. 뜨거워.
아!
나 같이 쏘고 있어, 나 같이 쏘고 있어. 제발. 살아줘.
아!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앞에, 앞에, 앞에.
휴. 여기 앞에 리프트 봄바디어 저기 있거든요. 아, 바스티온.
그냥 개꿀잼인데요. 그냥 게임이 그냥 레전드임 그냥.
<laughs>
살았어? 살았으면 됐어.
예.
나 글로 갈게.
계속 걸어오세요. 계속.
아, 다행이다. 씨.
지금 이거 털어.
미안하다. 나는 <laughs> 도전을 못했다, 그걸.
아니 떨어진 사람이 잘못한 거긴 해.
<laughs>
아, 그렇긴 하지.
<laughs> 떨어진 사람 때문에 망할 뻔한 거긴 해.
아, 씨. 존나 무섭다.
네. 네, 전 멋있었습니다, 소프님.